주님께서는 이번 기간 동안 저를 40일 금식으로 부르셨습니다. 7월 초부터 시작해서 8월 19일까지였습니다. 미국에서 40일 금식을 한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1991년 제가 처음 미국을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이 두 번의 금식 동안 주님께서는 저에게 미국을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물론 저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저를 개인적으로 가르치시고 훈련시키시도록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금식 중 어느 날 아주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메시지의 일부가 아니라 여러분이 미국인으로서 반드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행동해야 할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날 아침 저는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주 예수님께서 급하게 제 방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항상 제 방에 주님의 의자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그래서 저는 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앉으십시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나는 지금 앉아서 너와 이야기하러 온 것이 아니다. 나는 지금 백악관과 국회의사당으로 가야 한다. 너는 트럼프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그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알래스카에서 푸틴과 회담을 갖기 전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실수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 말씀을 남기시고 주님은 급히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나 다른 어떤 문제에 있어서 어리석은 결정을 하지 않도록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7월 4일 저는 메릴랜드에서 열린 컨퍼런스에 참석 중이었는데 하늘의 한 성도가 제 방에 방문하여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기에 미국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미국을 위한 말씀과 트럼프 대통령을 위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을 위한 말씀을 여러분께 나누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대통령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가 임기를 끝까지 마치도록 기도하라. 아멘.
중간에 중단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의 생명을 노린 암살 계획이 있습니다. 중간에 중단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의 생명을 노린 암살 계획이 있습니다. 선거 전에도 계획이 있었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것은 이제 역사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시도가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가 암살당한다면 설령 부통령이 대통령직을 이어받는다 해도 그는 트럼프처럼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아니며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트럼프를 통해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의 목적은 실현되지 못하게 됩니다. 미국의 운명은 중단되거나 조기 사망처럼 끝나게 됩니다. 임기를 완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무엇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의 보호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아무리 많은 경호원이 있어도 첫 번째 암살 시도 때 어떻게 저격수가 그의 귀에 총알을 쏘았을까요? 경호원이 사방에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러므로 방탄 차량에 타고 있든 경호원이 둘러싸고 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경찰이 두 걸음 나아가면 도둑은 세 걸음 앞서갑니다. 오늘날의 첨단 기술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이란과 헤즈볼라에 대해 어떤 일을 했는지 보십시오. 어떻게 문서 속에 폭발 장치를 심었을까요? 그 장치는 10년 전에 설치되었고 폭발이 일어난 날 버튼 하나로 모든 문서가 폭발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리고 이란의 철통 보안 속에서 하마스 지도자를 어떻게 제거했을까요? 기억하시죠? 그들은 로봇을 사용했습니다. 기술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아무리 경호원을 둘러싸고 있고 방탄유리나 콘크리트 벽으로 보호받고 있다 해도 만약 제거되어야 한다면 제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의 보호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아멘! 그를 지킬 수 있는 존재는 오직 하나님의 천사들 뿐입니다. 그들의 날개는 이 땅의 어떤 미사일보다도 강력합니다. 두 번째로 그가 자신의 운명을 완수하고 임기를 끝까지 마치도록 기도하십시오. 미국에는 트럼프 대통령을 반대하며 금식하고 기도하는 전문적인 마법사들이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금식하지 않지만 마법사들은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제거되도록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모든 마법사들과 주술사들이 묶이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진영에 혼란이 임하도록 기도하십시오. 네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은 올바른 영적 조언자들로 둘러싸여야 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에게 올바른 영적 가치관을 조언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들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큰 소망은 이 나라가 다시 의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은 이 나라를 의로 회복시키기 위해 많은 좋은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남은 3년 반 동안, 그 기간 동안 미국의 의가 회복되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때야 비로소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슬로건이 진정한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단지 정치적 구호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에서도 미국이 진정으로 위대해지는 것입니다. 과거처럼 미국이 선교사를 보냈던 나라였던 시절처럼 말입니다. 저는 1978년 미국 선교사 혹은 복음 전도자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바삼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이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저처럼 수많은 인도인들, 아시아인들, 아프리카인들, 폴리네시아인들이 미국 선교사들 덕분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 복음 전도자들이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미국이 세운 학교들이 세계 곳곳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미국 선교사들이 세운 교육기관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해온 모든 선한 일들, 가난한 자들을 돕기 위해 보낸 수많은 재정, 그 모든 선한 행위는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십니다. 세속적으로 가난한 자들을 도운 것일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선교사들과 교회를 재정적으로 도운 것, 그 모든 재정적 후원은 여러분이 복을 주었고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 모든 선한 행위들이 과거의 미국을 위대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옛 의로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개인적으로 그리고 교회 공동체로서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거룩한 책임입니다.
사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들이 한 몸이 되어 매달 3일간 금식하며 나라와 대통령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도에 중단되지 않도록 말입니다. 아멘, 아멘!